자, 이번에 할 컨텐츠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자, 모든 도전과제를 깨자라는 컨텐츠고요. 자, 버전은 이제 1.15.2 버전으로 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도전과제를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네. 이거 뭐야? 이거부터 열어야 되나? 아, 됐지. 내 나무를 부숴서 이거 눌렀으니까 아, 이거는 발전과제여서 그런가? 통계인가? 도전과제를 발전과제가 도전과제 아니야? 아니? 작업대 만든 다음에, 오케이. 자, 나 작업대를 먼저 만들면은 이게 된다는 소린 것 같죠? 했으니까 보면은, 아, 이렇게 차근차근 나오는구나. 한 번에 다 나오지 않는구나, 최신 버전은. 자, 석기시대 다음에 이제는 도전곡괭이. 오케이, 일단 나무를 캡시다. 자, 일단 나무를 캐줍시다. 자, 이거 순간 이것도 무슨 오류가 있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아니었죠. 다행이죠. 천만다행이죠. <clears throat> 자, 좋아. 일단 이거 나무가 일단 많이 필요하니까 바로, 예, 곡괭이가 아닌 도끼를 만들어가지고, 자, 참나무만 캐줍시다. 이게 1.15.2 버전을 이거 지금 오랜만에 해서 그런데 이 해당 버전이 그거죠. 그 벌 있는 거, 벌 있는 버전이 1.15.2 버전인가? 아닌가? 그건 1.14 버전인가? 이게 벌 업데이트가 맞나? 아, 벌 맞아. 오케이. 불쌍하잖요. 야, 왜 이리 어둡냐? 근데 이거 동굴이 이게 다야? 아, 뭐야, 아, 이거 돌 캐니까는 석기시대가 되는구나. 이거 지금 너무 어둡죠? 예, 그리고 동굴이 이어져 있지가 않으니까 여기 건너편에 있던 이 동굴로 들어가 줍시다. 이 동굴로 들어가서 여기는 좀 깊어 보이죠? 좋죠, 좋죠. 석탄까지. Nice. Nice, nice, nice. 아, 침대 필수? 아, 그렇네. 야, 이거 양을 미리 잡자. 이거 양 잡아가지고 이거 침대 해 갑시다. 어차피 아직은 시간이 좀 이르니까. 이거 미리 양을 잡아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양을 좀 잡고 갑시다. 이거 들어가기 전에 좀 아슬아슬하게 밤이 돼갈 때쯤에 이거 들어가면 되니까. 양을 잡으려면은 다행히 양이 있죠, 앞에. 좋죠, 좋죠, 좋죠. 야, 이거 바로 양 있네. 아, 흰색 녀석. 야, 이거 지금 너무 수월하게 진행되는데? 야, 너무 좋은데? 이거, 뭐야, 나 왜, 안사남이구나. 이거 회색깔 양털인 줄 알았네. 깜짝아. 나 회색깔 양털이 왜 있지 싶었는데, 안사남이었죠? 자, 조약돌 만들어서 이거 해주고, 자, 일단 카톡 소리를 꺼주고, 자, 이 카톡 소리가 켜지는지 몰랐죠. 자, 당황스럽죠.
돼지 안녕? 죽으려고 왔니? 그러면 죽자. 고마워 삼겹살. <laughs> 자, 다행이죠, 다행이죠. 야, 일단은 지금 이거 철도 이거 바로 나오고 석탄도 있고 지금 침대도 바로 나오고. 자, 이거를 녹인 다음에 뭐야, 철이 철차놈죠. 오케이. 자, 방패 만드는 거랑 Ice Bucket Challenge랑 다이아몬드를 하기 전에 일단은 먼저 해야 되는, 아, 이게 아니죠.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죠. 자, 철 곡괭이부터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쓰레기를 버리고, 아, 자, 너 여기 있으면 안 된다. 자, 여기다가 완전히 안 먹게끔 버리고, 민들레 버리고. 아, 맞다. 그리고 침대. 자, 침대 만들어 줍시다. 우리 그 팬텀이가 나올 수도 있죠. 침대를 안 자면은 이게 상위 버전이다 보니까 우리 팬텀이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해주고, 일단은 이 검도 만들어야 되니까, 야, 이거 화로를 한 개 더 만들자. 이거 철을 좀 듀얼로, 예, 녹입시다. 곡괭이 아끼시는 걸 추천. 철 쓰기 전까지 돌곡수슈. 아, 뭐 곡괭이를 뭘 아낍니까? 철이 이렇게 많은데 이걸 왜 아껴? 이걸 왜 아껴? 우리는 이제는 자원을 아끼는 것보다는 이제 시간을 아낀다라는 이제 그런 마인드로다가, 예, 시간이 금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제는, 예, 저희는 시간을 좀 더 주로 아낍시다. 그리고 철 검도 만들어주고, 어차피 철은 이게 많아가지고, 예, 뭐 굳이 딱히 아낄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는 양동이. 자, 양동이. 이거 물양동이가 또 있어줘야죠. 뭐 용암, 뭐 이거 Ice Bucket Challenge는 이거 뭐 나중에 캐주고, 일단은 뭐 지금은 다이아몬드랑 방패로 화살을 튕겨내는 거랑 이제 갑옷을 일단 해주고. 야, 나 생각보다 이게 철이 구워지기 오래 걸리니까 일단 이 정도면 지금 당장 죽진 않겠죠? 자, 자연스럽지 않게 보이나? 원래? 원래 뭔가 저것만 유난히 튀는 것처럼 보인다? 기분 탓이겠죠? 자, 일단은 이거를, 예, 갑바를 만들어 줍시다. 지금 때마침 갑바를 풀세트를 만들 수 있죠. 자, 철갑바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그러면은 철이 부족하네. 야, 이게 지금 철이 부족하구나. 자, 지금 철이 부족하죠? 이거 지금 철 넉넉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일단 지금 갖출 거는 다 갖췄으니까. 이 상태로 무슨 뭐 여기 동굴을, 뭐야? 동굴을 다녀봤자 뭐 별 자원 같은 거는 나오지도 않을 것 같고 그냥 석탄만 낭비할 것 같으니까, 예, 그냥 일자굴로 내려가 볼까요? 라고 말하려고 하자마자 지금 자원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지? 나 방금 전에 이거 철인 줄 알았는데 철이 아니네. 아, 이거구나, 철. 자, 철도 캐주고. 이거 지금 용암 양동이 덮어야 되니까 지금 철이 좀 넉넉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석탄도 지금 의외로 많이 써가지고 지금 당분간은 보이는 자원마다 그냥 족족 다 캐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횃불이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동굴이 멈췄으니까 그냥 다시 뭐야, 또 다른 동굴이 또 나왔죠. 이거 무슨 키 눌렀지 내가? 아, 오케이, 됐다. 아, 이거 왜 방패랑 검이랑 왜 바뀌어서 뭐야? 오, 새로운 동굴인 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아니야. 오. 뭐야 이거. 야, 이거 진짜 개미굴이다. 야, 뭔 동굴이 이렇게 많냐 이거. 자, 일단은 뭐 동굴이 많아서 좋죠. 그리고 Ice Bucket Challenge도 지금 이게 화끈한 화재를, 예, 그냥 한 다음에 이거 깬 다음에 이거 다시 넣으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두 개 만들 필요 없잖아. 그렇네. 야, 이거 두 개 만들 필요가 없네. 자, 푼 다음에 갖다 버리고, 오케이. 자, 이런 게 바로 얌체죠. 자, 좋아, 좋아, 좋아. 왠지 여기 밑에, 예, 흑요석이 있죠. 왠지 여기에서 다이아몬드가 이제 딱 나올 만한 타이밍인 것 같은데, 진짜 나와버렸네. 뭐지? 야, 오늘따라 이게 뭔가 운이, 자, 다이아몬드를 발견하자마자, 예, 응답 옵션 떴어요. 아니, 씨. 야, 이거, 아, 왜 하필이면 왜 지금 이게 딱 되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야, 다이아몬드를 발견하니 이 경사스러울 때, 예, 응답 옵션 떴어요. 이거 정말 슬프죠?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뭐 문제인지 모르겠거든요? 아, 이거 왜 이러냐. 야, 진짜 왜 이러냐. 예, 이러면은 이거 진행이 안 돼.